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신촌의 임채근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역주택조합에서 조합원 자격 상실로 인한 탈퇴 시 환급금은 언제 얼마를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지역주택조합에서 조합원 자격 상실 사유란 무엇인가? 잘 아시다시피 지역주택조합은 주택법에 따라 무주택자들의 주택 마련을 위해 마련된 제도이기 때문에 조합원 자격 기준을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원 자격 기준에는 크게 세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먼저 소유 요건과 관련해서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 기준으로 먼저 세대를 기준으로 세대주 및 세대원 전부가 무주택자 또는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소형 일 주택만 소유한 세대의 세대주여야 되고, 두 번째로 거주 요건으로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 기준으로 주택법에 규정된 일정한 지역에서 육 개월 이상 거주할 것. 세 번째는 세대주 또는 동일 주민등록표상에 등재되어 있지 않은 배우자가 해당 조합 또는 다른 조합에 중복 가입되지 않을 것을 요합니다. 따라서 세대주 및 세대원이 주택을 취득하거나 청약에 당첨되거나 또는 세대주가 세대원으로 변경될 경우 조합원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을 기준으로 육 개월 이상 거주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게 될 경우, 그리고 세대주 외에 배우자가 해당 조합에 중복 가입하거나 다른 조합에 가입한 경우, 이와 같은 사유들이 발생하면 조합원 자격 상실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조합원 자격 상실 사유가 발생하면 그 즉시 조합원 지위를 상실하고 그 조합에서 자동 탈퇴된다. 즉 조합에서의 별도의 해지 의사표시 등을 필요로 하지 않고 그 사유 발생 즉시 조합원 지위를 상실하고 자동 탈퇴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렇게 조합원 자격 상실 사유가 발생해서 그 즉시 조합원 지위를 상실하고 조합에서 자동 탈퇴된다면 이미 납부한 납입금에 대한 환급 청구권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어, 조합원 자격 상실 사유가 발생한 즉시 조합에서 자동 탈퇴되니까 이미 납부한 납입금에 대해서도 첫 번째에서 조합원 자격 상실 사유가 발생하면 그 즉시 조합원 지위를 상실하고 조합에서 자동 탈퇴된다고 했으니까 탈퇴로 인한 환급 청구권을 그 즉시 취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아, 그러면 환급금의 환급 범위와 시기는 어떻게 될까요? 조합 가입 계약을 체결할 때 서명하는 가입 계약서와 조합 규약을 보면 조합원 자격 상실 등으로 인한 탈퇴의 경우 환급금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배포한 표준조합 규약을 보면 조합원 탈퇴나 조합원 자격 상실, 제명 등으로 조합원 지위를 상실한 경우에 공동부담금을 공제한 잔액을 환급 청구일 삼십 일 내에 지급한다, 이렇게 규정을 하면서도 공제 범위와 환급 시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정하고 있고, 이에 따라 실제 대부분의 지역주택조합 조합 규약에서는 공제 범위에 대해 계약금, 업무대행비, 위약금, 기타 공동부담금을 공제할 수 있고, 환불 시기에 대해서도 사업 완료 후 환급할 수 있다고 해서 아파트 신축 후 사용검사 시 지급하도록 하는 규정들을 두고 있습니다. 또 문제는 조합 가입 계약 당시의 조합 규약이, 더 문제는 조합 규약은 계속 변경이 되고 따라서 환급 청구 이후에 환급이 지연되는 사이에도 조합 규약은 변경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법원에서는 조합원 자격 상실로 인한 자동 탈퇴의 경우 적용되는 환급 범위와 환급 시기에 대해 환급 범위와 환급 시기는 조합 규약이 변경되더라도 조합원 자격 상실 사유 발생 당시에 적용되던 조합 규약에 의해서 정한다, 이렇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즉, 납입금 환불 당시의 조합 규약이 아니라 조합원 자격 상실 사유가 발생한 시점에 조합 규약의 규정을 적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조합 가입 계약을 체결하는 시점을 보면, 자, 그런데 조합 가입 계약을 체결하는 시점을 보면 조합 설립인가 신청 전에 조합원 모집을 하는 경우가 있고 조합 설립인가 이후에 추가 모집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경우를 나누어서 경우를 나누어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조합원 자격 기준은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 기준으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조합 가입 계약을 체결하고 그 무렵 조합 가입 계약을 체결할 당시 조합, 조합원 자격 기준을 충족했다가 이후에 조합원 자격을 상실한 경우에는 이미 말씀드린 내용대로 판단하면 되고, 문제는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 당시에는 조합원 자격 기준이 있었으나 그 훨씬 이전에 조합원 가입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조합원 가입 계약을 체결할 당시 기준으로는 조합원 자격이 없었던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조합원 자격을 상실한 것이 아니라 조합원 자격이 계속 없었던 경우지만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 기준으로는 조합원 자격이 없어서 조합에서 자동 탈퇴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조합에서 자동 탈퇴되는 것과 같이 이미 납부한 부담금의 환급 문제는 동일하게 발생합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 적용되는 조합규약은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 당시의 조합규약에 따라서 판단하면 되고, 조합원 자격 상실 시가 아니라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 당시에 조합규약에 따라 판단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조합원 자격이 있다가 조합원 자격을 상실한 경우에는 조합원 자격 상실 당시의 조합규약의 규정에 따라서, 또 만약 처음부터 조합원 자격이 없었던 경우에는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 당시에 조합규약에 따라서 환급금의 범위와 환급 시기, 환급금의 범위와 환급 시기를 결정하면 되는데, 그 규정에 따라서 공동부담금을 공제할 때 공제되는 비용의 발생 시기가 조합원 지위 상실 이후에 발생한 비용은 추가로 부담시킬 수 없다. 따라서 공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합원 가입계약을 체결하면서 부담금 등을 납부할 때 어떤 비용을 어떤 기준으로 공제하는지에 대해서 미리 조합규약이나 계약에서 정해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환급금에서 공제되는 공동부담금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컨대 조합원에게 계약에 따른 의무 불이행이 인정될 경우에는 위약금, 업무대행비와 같은 행정용역비, 중도금에 대한 대출이자, 연체료 같은 것은 일반적으로 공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조합이 토지를 매입하게 되는데, 토지를 매입할 때 들어간 비용 중에 사업 대상 부지와 관련해서 사업 대상 부지를 취득하는 과정에서 취득세, 그리고 각종 등기비용, 인지세, 환급금에서 공제되는 공동부담금의 범위와 관련해서 조합에서 공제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각종 비용들이 공제되는 것이 타당한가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역주택조합은 결국 토지를 취득해서 그 토지상의 신축 아파트를 건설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업 진행 과정에서 토지 매입이 필수적이고, 그 토지를 취득하는 과정에서는 취득세, 그리고 각종 등기비용, 심지어 토지주와의 각종 소송에 따른 각종 명목의 비용, 예컨대 소송 비용 등까지 발생하는데, 그러면 그러한 모든 비용을 환급금에서 공제해야 되는가? 그 판단 기준은 무엇인가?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대법원은 기본적으로 조합이 조합원에게 각종 비용을 분담시키기 위해서는 조합 규약, 그리고 총회 결의, 그리고 조합원과의 가입계약이나 약정서 등에 공제하는 비용 부분에 대해서 미리 규정이 되어 있는 것에 대해서만 부담시키는 것이 원칙이다. 따라서 조합원 지위 상실 이후에 발생하는 비용을 추가적으로 부담시킬 수는 없다. 이렇게 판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조합원 자격 상실의 경우에는 조합원 자격 상실 사유가 발생하면 즉시 조합원 지위를 상실하고 자동 탈퇴되니까 조합원 자격 상실로 인한 탈퇴 시 환급금을 얼마나 반환받을 수 있는지는 결국 공제되는 공동부담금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느냐의 문제이고, 그것은 결국 토지 취득 등의 각종 업무 취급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의 발생 시기와 정확한 금액, 명목에 대한 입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좌우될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서 환급금의 금액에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동일한 사유라도 조합원별로 어떻게 입증하느냐에 따라서 환급금의 구체적인 범위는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